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꾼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요, 모빌슈트 바리에이션 MS <laughs> 다시 찍어. 기동전사 건담 모빌슈트 바리에이션 MSV 국산 건프라 시리즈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제품은요, 전설이 된 작품 기동전사 건담이 방영이 끝나고 나서 발매한 건프라들의 확장판 격인 MSV 시리즈가 되겠습니다. 원래 극중에 등장하는 건담, 짐, 자쿠, 겔구 등등이 조금 단순하잖아요. 근데 이 MSV 시리즈에는요, 극중에 등장한 모빌슈트하고는 약간 다른 모습들로 많이 등장을 합니다. 말 그대로 반다이가 건프라를 팔아먹기 위해서 다양한 확장판 설정을 붙인 그런 기체들이에요. 그래서 이 설정 붙일 때 사막 혹은 수중에서 쓰는 그런 지형에 따른 특징들도 있고요. 누구누구, 샤아라든지 조니 라이덴 혹은 마치나가 같은 그런 에이스 파일럿의 이름을 딴 그런 기체들도 다양하게 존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생김새가 우리가 알고 있던 만화에 등장하는 빨간색 건캐논하고 달라가지고 어렸을 적에 굉장히 의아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자, 이 시리즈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프라를 팔기 위해서 자, 이런 식으로 건담 플라스틱 모델 대백과라고 하는 것도 나왔었어요. 근데 이제 이걸 보면서 아, 이게 이 시리즈구나 하는 걸 이제 나중에 알게 됐거든요. 여기 보면 또 RX773이라고 돼 있네요. 여기에는 또 4라고 돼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한 MSV 시리즈만 하더라도요, 자, 이렇게 대백과 사전, 그 다음에 건프라 등등을 통해 가지고 다양한 확장된 세계관을 느낄 수 있어서 제가 어렸을 때 정말 좋아했었던 그런 시리즈가 되겠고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이런 MSV 중에서도 우리나라에서 발매가 된 제품들 몇 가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먼저 RX774 건캐논 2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왼쪽에 있는 게 오리지널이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게 제일과학의 이제 카피판이 되겠는데요. 건캐논, 건담 로보트, 자, 그리고 박스아트. 기본이 되는 건캐논의 모습은 비슷하지만 옆에 짜투리로 보이는 건캐논이라든지 배경의 탱크 같은 거는 생략을 했습니다. 박스 옆면을 보면 완전히 똑같죠. 자, 이렇게 하이 하고 있는 모습, 걸어가는 모습, 그리고 서 있는 모습. 그 다음에 건캐논 건담2의 특징. 자, 반대쪽을 보게 되면은 건담 로보트, 즉 건캐논의 설정을 볼 수가 있고요. 이쪽에도 아마 이 전면 혹은 후면 모습이 그려져 있었을 겁니다.
자, 반다이와 이 제일과학 제품 이 박스아트를 한번 봤는데요. 이 제일과학 박스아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나중에 나온 제품이 되겠다면, 자, 왼쪽에 보이시나요? 자, 이거는 좀 더 옛날에 나온 오리지널, 그러니까 MSV 카피판 중에서 조금 옛날에 나온 원판 정도의 느낌, 그런 건캐논이 되겠습니다. 박스가 좀 더 커요. 요만큼 한 3cm 정도 차이가 나고요. 자, 이 제일과학 건캐논 이 두 번째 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옆에 보이는 것들을 다 생략을 했잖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그대로 빅 트레이라든지 건캐논의 모습들 그대로 똑같이 썼습니다. 폰트도 거의 비슷하죠. RX774 건캐논. 그리고 내용물도 거의 같아요. 근데 내용물은 같은데 이 설명서 구성은 한글과 일본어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한번 살짝 보여드리자면요. 자, 이런 식으로 폈을 때 면이 하나, 둘, 세 개가 보이는 것도 똑같고요. 맨 왼쪽에 이 부품도, 그 다음에 조립 설명서가 8부터 시작을 하죠. 그런 느낌도 완전히 똑같습니다. 부품도 자, 8부터 시작해서 이 몸통, 다리까지 완성되는 부분 똑같고, 자, 뒷부분도 완전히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데칼 붙이는 방법이라고 써 있는데요. 그대로 데칼 붙이는 방법이라고 써 있지만 이 안에는 데칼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카피를 했기 때문에 설명서도 똑같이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런너를 보게 되면요. 옛날 제일과학 이 보물섬 시리즈를 딱 보게 되면 이 노란색, 이 색깔의 이제 런너들이 많은데요. 자, 이 건캐논 런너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노란색입니다. 이제 여기 데칼 대신 스티커 들어있고요. 제가 어렸을 때도 이 건캐논2 이 제품 이 노란색 런너로 기억을 하고 있었거든요. 똑같이 이렇게 노란색. 아우, 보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노란색을 봤고요. 박스아트도 너무 예술이죠. 이런 한글 건담2 이 폰트 자체도 너무 정겹습니다. 여기도 건담. 자, 이쪽에도 똑같이 이렇게 기체 설명이라든지 서 있는 모습 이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건캐논 어렸을 때 기억이 좀 나는데요. 이 제품이요, 부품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거든요. 보시기만 해도 런너 3장짜리 부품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본드는 굉장히 조그만한 거, 아주 작은 본드 하나가 들어있거든요. 이게 아, 여기 있다. 이 조그만 본드 하나로 이 전체의 런너를 다 커버하기에는 무리가 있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아마 본드가 모자라서 조립하고 나서 이 본드 양이 모자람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후두둑 됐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래서 그 후에도 이 제품 보면은 그 후두둑에 대한 기억이 있어가지고 나중엔 별로 안 샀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이거는 본드가 적어도 두 개는 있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짜잔! YMS09 프로토타입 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돔의 모습 프로토타입이 되겠는데요. 이 돔이 이 다리 부분이 굉장히 두껍고 hovering하는 식으로 돼 있다면은 얘는 조금 더 정상에 가까운 스타일이고요. 자, 돔에도 이렇게 자쿠처럼 호스가 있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YMS09 variation 1:144 스케일로 충실히 재현했다. 어깨, 팔굽, 무릎, 발목, 발에 끼우는 부분이 관절이 가동되며 어깨는 전후로 움직인다. 란도셀의 바니아 가동, 자이언트 바주카가 달렸다. 원색 설명서 및 호화 슬라이드 마크를 첨부했다라고 써있네요. 자, 이거는 이제 요즘 로보톤 애니메 시리즈로도 이제 만날 수가 있는 이제 프로토타입 이 돔이 되겠고, 옆에는 보통의 자쿠가 보입니다. 이 뒷면에 카메라 같은 거가 보이는 걸로 봐서는 무슨 열병식 같은 모습 같기도 해요. 자, 이쪽에는 이제 프로토타입 돔의 해설이라고 해서요. 이렇게 다양한 색칠을 한 예시, 어두운 색깔, 자, 그 다음에 군용 색깔 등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박스아트도 봤으니까 한번 내부를 볼게요. 오! 자, 이 에이스과학 돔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발매 가격이 1,000원이었는데 설명서가 이렇게 칼라로 돼 있네요. 오, 대박이다. 자, 부품도 프로토타입 돔의 각부 명칭, 이것도 어깨 부품, 로켓 바주카, 다리, 팔, 몸통, 란도셀 등등등 만들어서요. 자, 마지막에 이제 빔사벨 같은 이런 것까지 딱 쥐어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완성사진 예를 보게 되면요, 굉장히 어두운 색깔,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사막색 같은 이런 밀리터리 색깔 두 가지 이 개수 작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러너도 볼게요. 자, 러너 보게 되면요, 자, 이렇게 한글로 에이스과학, 자, 이렇게 양각으로 돼 있는 이 부분이 굉장히 반갑습니다. 자, 거대한 이 바주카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자, 돔의 몸체, 자, 그 다음에 호스, 손 부품들, 어깨 부품들 볼 수가 있고요. 여기도 본드가 굉장히 조그만 게 들어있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제 다리 부품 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laughs> 뜬금없는 이 태극 마크 굉장히 정겹고요. 아, 숫자 마크. 어? 이게 진짜 전사지로 들어있네요. 자, 이게 스티커가 아니라 전사지입니다. 지금은 이제 쓰면 안 되겠지만은, 그때 당시만 해도 전사지가 들어있으면은 상당히 고급 느낌이었는데, 너무 잘 봤습니다. 에이스과학 돔. 자, 그 다음에 똑같은 에이스과학에서 발매한 자쿠탱크입니다. 제가 이것도 지난 시간에 한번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 자, 오늘은 이제 MSV 특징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 자, 이 자쿠탱크 같은 경우에는 거의 재현도가 완벽에 가깝죠. 어린 마음에도 이 친구 굉장히 기계스럽고 현실에 있을 법한 느낌이어가지고 아주 좋아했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가격은 똑같이 1,000원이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칼라 설명서. 자, 뒷면에 이 개수 작례 이 부분도 완전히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설명서가 아까 이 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광이었는데 얘는 무광이어가지고 분위기가 조금 사는데요. 야, 이 에이스 과학이 이 제일과학보다는 이 재현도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애타게 찾고 있는 에이스 과학 조니 라이덴인데요. 자, 이 친구도 이제 MSV 굉장히 인기가 많던 빨간 자쿠로서 제가 정말 찾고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나중에 이거 있으신 분 <laughs> 연락 좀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런너 에이스 과학 볼 수가 있고요. 거의 뭐 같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진짜 오리지널 자쿠탱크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그런 퀄리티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캐터필러 실제 고무로 들어있는 것도 아주 좋고요. 다만 이것도 본드가 많이 필요하지 않나 지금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한번 자쿠탱크도 한번 봤고요. 자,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알파과학의 퍼펙트 건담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원판하고 딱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원판하고 거의 비슷하죠. 자, 뒤에 보이는 은은하게 <laughs> 보이는 퍼펙트 지옹의 모습, 다음에 빔샤벨을 들고 퍼펙트 지옹에 돌진하고 있는 모습의 이 건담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RX78 모빌슈트 퍼펙트 건담 써있고 여기에도 퍼펙트 건담, 이 글씨체 아주 마음에 듭니다. 로켓포 우주지뢰 핸드빔총 써있다, 이제 들어있다고 써있고요. 자, 이 가격 같은 경우에도 써있진 않지만 1000으로 봐서는 1000원이었지 않나. 저도 어릴 적에 1000원에 산 걸로 기억을 합니다. 박스 옆면을 보게 되면요, 서 있는 모습, 칼 들고 있는 모습, 뒷모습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이 모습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똑같이 썼네요. 그리고 앞모습. 완벽한 기체를 목표로 만들어진 특수 건담이다. 사실은 이제 프라모 쿄시로라고 하는 그 만화에서 주인공이 이제 개조를 한 그런 이제 풀아머 스타일의 건담이 되겠는데, 나중에 이제 정식 건담으로 편입이 되었던가 막 그랬을 겁니다. 짜잔. 자, 이거는 특이하게도요, 약간의 옥빛이 나는 그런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게 어렸을 때는요, 이게 기본 소체 이 퍼스트를 만들고 이 갑옷을 슬라이드 시키는 식으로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다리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풀 아머가 된 상태로 끼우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에이스 과학하고는 다르게 알파 과학은 자, 이렇게 흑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부품도라든지 조립도가 흑백으로 되어 있고요. 뒷부분도 굉장히 좀 썰렁하게 되어 있죠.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이 알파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색깔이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흰색하고 파란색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빨간색이었어도 굉장히 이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짜잔. 자, 이 퍼펙트건담 같은 경우에는 만들게 되면은 이 정도 1대 144 스케일로 나오게 됩니다. 나중에 이제 1대 100 스케일도 있긴 한데요. 1대 100 스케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느낌이 다르죠. 이 친구하고는. 그건 이제 갑옷 또 꼈다 뺐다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만들었을 때 이런 느낌이 나는 이 퍼펙트건담. 자, 이걸 이제 국산하고 일제하고 섞어서 만들면은 나름 비슷한 색깔의 퍼스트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쁘죠? 자, 이렇게 한번 MSV 시리즈 퍼펙트건담, 프로토타입돔, 자쿠탱크, 그리고 건캐논 한번 봤는데요. 야, 지금 조니 라이덴이라든지 짐캐논 등등도 원래 있었다고 해요. 이제 짐캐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작은 거, 그 다음에 조니 라이덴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사이즈로 발매를 했었는데, 야, 그건 언젠가 <laughs> 시간이 되면 구하지 않을까. 그리고 많지는 않지만 MSV 라인 중에서도 참 독특한 라인들이 이렇게 발매가 됐었다. 참 그리우면서도 재밌는 것 같습니다. 자, 파도 파도 끝이 없는 국산 건프라의 세계 정말 재밌고요. 더 신기한 거, 재밌는 거 구하게 되면 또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